야, 찐따. 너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오만 갖고 오라 했지. 미안, 돈이 없어서. 돈이 없으면 씨발려나 훔쳐서라도 갖고 왔어야지. 아, 이 새끼 안 되겠네. 야, 밟아.
<laughs> 아, 이 새끼 겁나 웃기네.
씨발놈이 주제를 알고 깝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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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야, 살살해. 야, 찐따. 매점 가서 빵 사와. 내, 내가 네 빵을 왜 사? 와, 이 씨발놈이 요즘 따라 존나 기어오르네. 야, 안 되겠다. 너 일로 와봐, 이 새끼야. 야, 이 씨발년아.
아, 아, 미, 미안해.
예, 센데.
아, 존나 웃기네, 이 새끼.
진짜. 아, 그냥 죽을까? 그래야 마음이 편해지려나? 그래, 죽자. 에휴. 그래, 나만 이렇게 억울하게 죽을 순 없어. 그래, 결심했어. 그 새끼들 모두 죽여버릴 거야. 내가 뭐하는 새끼인지 보여줄게, 이 씨발 새끼들아. 어우, 씨발 깜짝이야. 야, 쟤 손에 뭐냐? 저 새끼 왜 칼 들고 있냐? 김일진, 너 계속 나 괴롭히는 거 못 참아. 내가 널 오늘 죽이고 깜빵 들어갈 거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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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좀 진정해봐, 이 새끼야. 칼 좀 내려놓고. 이미 늦었어. 이제 그만 좀 죽어줘야겠어. 어, 어, 어. 오유, 씨발.
오, 어, 어떡해, 어떡해.
야, 야, 괜찮아?
어, 어,
야, 야, 저 새끼 죽은 거야? 야, 어. 야, 야, 빨리 불러.
예, 불러. 뭐 하는 거야?
죽어, 죽어, 죽어. 속보입니다. 어제 한 고등학교에서 한 학생이 동급생을 흉기로 찌르는 일이 일어났습니다. 자신이 그 동급생으로부터 심한 구타, 폭행과 학교폭력을 당해와서 그런 일을 일으켰다고 자백했습니다. 해당 학생은 경찰에 의해 입건돼 소년 재판으로 소년원에 들어갔고, 칼 맞은 학생은 병원으로 실려갔지만 이송 중 이미 숨졌습니다. 해당 학교는 이 일로 인해 일주일간 휴교령이 내려졌습니다. 헤헤.